이번에는 정치와 법에 대해 개념 카드로 학습합니다. 개인과 개인, 개인과 집단, 집단과 집단 등 사회 구성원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이해관계의 대립과 충돌을 해결하여 사회의 통합과 질서를 유지하는 행위. 정치를 국가 차원의 활동으로 보는 관점. 정치의 좁은 의미. 정치가 모든 집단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보는 관점. 정치의 넓은 의미. 정치, 좁은 의미일까? 넓은 의미일까? 정치는 권력을 획득 유지하고 행사하는 일련의 활동이다. 정치는 국회, 법원, 행정부 등 국가기관이 국가를 운영하는 활동이다. 국회의원들의 본회의, 법에 의한 재판, 정부의 조정과 중재, 법의 제정이나 개정 등의 활동. 정치는 지위나 부, 권력 등의 사회적 희소가치를 배분하는 활동이다. 정치는 개인이나 집단 간의 갈등을 조정, 해결하는 활동이다. 청소년들의 학급회의, 집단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갈등의 해결 활동. 정치 행위의 성격 두 가지. 법의 이념, 법의 목적. 고대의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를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였다. 플라톤은 세 가지 덕목을 갖춘 사람을 정의로운 사람으로 보았다. 근현대의 정의관 두 가지. 자유주의적 정의관일까? 공동체주의적 정의관일까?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는 데 초점을 둔다. 비정규직 근로자, 장애인, 여성, 성소수자, 노약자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사회적 차별을 없애고 이들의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 공동체의 유지 발전에 초점을 둔다. 공동선, 국민의 의무, 공동이익, 전통, 문화 등의 가치를 우선해야 한다. 주권자인 국민의 뜻에 따라 정치가 이루어지는 것.
국민의 뜻에 따라 만들어진 법에 근거해서 국가 권력을 행사해야 한다는 것. 과거의 법치주의, 현대의 법치주의, 형식적 법치주의일까? 실질적 법치주의일까? 입법기관이 적법 절차를 거쳐 제정한 법에 근거해서 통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형식적인 의미에서의 법의 지배. 합법적 독재를 옹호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우려가 있다. 국가 권력을 제한하고 통제하는 가운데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법의 지배를 중시하는 실질적 의미의 법치주의. 법의 절차적 정당성, 즉 합법성만을 중시한다. 합법성뿐만 아니라 법의 내용과 목적의 정당성을 중시한다. 법을 이용하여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할 가능성이 높다. 입법 절차뿐만 아니라 법의 내용이나 목적이 민주주의의 이념에 적합해야 한다. 적법 절차에 의해 제정된 법이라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도전해보세요.